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일 세의 현역 의사 김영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십 년이 넘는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놀랍도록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건강 비결입니다. 바로 매일 오 분간의 발 자극법인데요. 이것이 우리의 전신 건강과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은 실로 놀랍습니다. 최근 제 진료실을 찾아온 일흔여섯 살 이영희 할머니의 이야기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녀는 무릎과 허리의 심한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힘들었고 점점 악화되는 기억력 때문에 우울감을 호소하셨죠. 여러 병원을 전전하며 진통제, 주사치료, 물리치료까지 시도해보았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간단한 발 자극법을 삼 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통증이 크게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기억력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죠. 선생님, 제가 이렇게 좋아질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이제는 손주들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 아침 산책도 즐겁게 할 수 있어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저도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그토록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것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수천 명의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발 반사구 자극이 전신 순환 개선과 뇌 활성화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과학적 내용과 구체적인 사항으로 들어가기 전에 전 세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제 여러분께 이 놀라운 발 자극법의 비밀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발이 어떻게 제이의 심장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왜 이토록 강력한 치유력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발이 가진 놀라운 특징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발바닥에는 무려 칠천 개 이상의 신경 말단과 수많은 반사구가 존재합니다. 이것들은 마치 우리 몸의 전기 회로도처럼 뇌를 포함한 모든 주요 장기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죠. 특히 발바닥 중앙에 위치한 용천혈은 전통 동양의학에서 생명의 근원점이라 불립니다. 현대의학적으로도 이 부위의 자극이 뇌 혈류량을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제가 오십 년간의 임상에서 관찰한 바로는 이 부위를 규칙적으로 자극한 환자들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인지기능 향상과 통증 감소를 경험했습니다.
팔십오 세 박순자 할머니의 경우를 보면 치매 초기 증상으로 불안해하시던 분이었는데요. 특히 물건 둔 곳을 자주 잊어버리고 가족들 이름을 헷갈리는 일이 잦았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간 이 발 자극법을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죠. 이제는 약속 시간도 잘 기억하고 예전처럼 바둑도 둘 수 있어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칠십삼 세 정민수 할아버지는 이십 년 넘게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이 발 자극법을 시작한 지 이 개월 만에 통증이 절반 이상 감소했고 지금은 손자와 함께 가벼운 등산도 즐기신다고 합니다. 이러한 놀라운 효과의 비밀은 발의 독특한 해부학적 구조에 있습니다. 우리 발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닙니다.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발은 제이의 심장 역할을 하며 전신의 혈액순환을 돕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발바닥의 근육과 혈관은 마치 스펀지처럼 작용하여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렇다면 제가 수십 년간의 연구와 경험을 통해 개발한 오 분 발 자극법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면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 자극입니다. 양쪽 발바닥의 앞쪽 삼분의 일 지점, 발가락이 시작되는 오목한 부분을 찾으세요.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일 분간 누릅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기분 좋은 정도의 압력을 유지하세요. 두 번째 단계는 발가락 운동입니다. 각 발가락을 앞뒤로 천천히 구부리고 펴는 동작을 이 분간 진행합니다. 이때 발가락 사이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이 동작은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키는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발바닥 전체를 이 분간 문지릅니다. 마치 따뜻한 모래사장을 걷는다고 상상하면서 발바닥 전체에 골고루 자극을 주세요. 발 뒤꿈치부터 발가락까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이 방법을 매일 실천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셔야 합니다. 또한 피부가 예민하거나 상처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부위를 피해서 자극하세요. 제 경험상 이 발 자극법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취침 전 십 분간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하고 발 자극법을 실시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고 가능하다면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을 병행하시면 좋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워 하셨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한결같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죠. 특히 밤에 자주 화장실에 가시던 분들이 숙면을 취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발의 놀라운 치유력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버드 의대에서 연수할 당시 한 흥미로운 연구를 접했습니다. 발바닥의 신경말단이 뇌의 여러 부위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죠. 특히 용천혈 자극이 해마와 전두엽의 활성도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실제로 팔십구 세 최병철 할아버지의 사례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치매 진단을 받고 우울감에 빠져 계시던 분이었는데 매일 오 분씩 발 자극법을 실천하신 후 육 개월 만에 엠엠에스이 인지기능 검사 점수가 이십이 점에서 이십칠 점으로 상승했습니다. 가족들은 마치 젊어지신 것 같다며 기뻐하셨죠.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발바닥에 있는 소체라는 특별한 감각 수용체 때문입니다. 이 수용체들은 마치 우리 몸의 전기 스위치처럼 작용하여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전신의 신경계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러한 자극이 더욱 중요한데 발 자극이 뇌의 가소성을 높여 인지기능 저하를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발 자극의 누적 효과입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이, 삼 개월 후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매일의 작은 노력이 시간이 지나면서 큰 결실을 맺는 것이죠. 칠십오 세 박명자 할머니는 처음에는 아무런 변화를 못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삼 개월째부터 통증이 눈에 띄게 감소했고 육 개월이 지나자 이십 년 동안 달고 살던 진통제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지 않아요. 손주들과 공원도 걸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오 분 발 자극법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닌 과학적으로 입증된 전신 건강관리법입니다. 첫째, 매일 아침이나 취침 전 오 분만 투자하세요. 규칙적인 실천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둘째, 발바닥 자극은 부드럽게 하지만 꾸준히 해야 합니다. 과도한 자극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셋째, 용천혈 자극을 특히 신경 써서 해주세요. 이 부위는 뇌 활성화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더 나은 효과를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입니다. 하루 이 리터의 물을 마시면서 발 자극법을 병행하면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가능하다면 하루 삼십 분의 가벼운 산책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난 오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이 가진 놀라운 자연 치유력입니다. 발자극법은 이러한 자연 치유력을 깨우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구십일 세의 나이에도 제가 현역으로 진료할 수 있는 것도 매일 아침 이 발자극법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특히 치매가 걱정되시는 분들, 만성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그리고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께 이 방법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우리 모두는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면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특별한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발이 가진 놀라운 특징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발바닥에는 무려 칠천 개 이상의 신경 말단과 수많은 반사구가 존재합니다. 이것들은 마치 우리 몸의 전기 회로도처럼 뇌를 포함한 모든 주요 장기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죠. 특히 발바닥 중앙에 위치한 용천혈은 전통 동양의학에서 생명의 근원점이라 불립니다. 현대의학적으로도 이 부위의 자극이 뇌 혈류량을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제가 오십 년간의 임상에서 관찰한 바로는 이 부위를 규칙적으로 자극한 환자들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인지기능 향상과 통증 감소를 경험했습니다. 팔십오 세 박순자 할머니의 경우를 보면 치매 초기 증상으로 불안해하시던 분이었는데요. 특히 물건 둔 곳을 자주 잊어버리고 가족들 이름을 헷갈리는 일이 잦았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간 이 발 자극법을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죠. 이제는 약속 시간도 잘 기억하고 예전처럼 바둑도 둘 수 있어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칠십삼 세 정민수 할아버지는 이십 년 넘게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이 발 자극법을 시작한 지 이 개월 만에 통증이 절반 이상 감소했고 지금은 손자와 함께 가벼운 등산도 즐기신다고 합니다. 이러한 놀라운 효과의 비밀은 발의 독특한 해부학적 구조에 있습니다. 우리 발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발은 제이의 심장 역할을 하며 전신의 혈액순환을 돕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발바닥의 근육과 혈관은 마치 스펀지처럼 작용하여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렇다면 제가 수십 년간의 연구와 경험을 통해 개발한 오 분 발 자극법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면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 자극입니다. 양쪽 발바닥의 앞쪽 삼분의 일 지점, 발가락이 시작. 두 번째 단계는 발가락 운동입니다. 각 발가락을 앞뒤로 천천히 구부리고 펴는 동작을 이 분간 진행합니다. 이때 발가락 사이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이 동작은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키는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발바닥 전체를 이 분간 문지릅니다. 마치 따뜻한 모래사장을 걷는다고 상상하면서 발바닥 전체에 골고루 자극을 주세요. 발뒤꿈치부터 발가락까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이 방법을 매일 실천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셔야 합니다. 또한 피부가 예민하거나 상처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부위를 피해서 자극하세요. 제 경험상 이 발자극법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취침 전 십 분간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하고 발자극법을 실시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고 가능하다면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을 병행하시면 좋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워 하셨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한결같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죠. 특히 밤에 자주 화장실에 가시던 분들이 숙면을 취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발의 놀라운 치유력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버드 의대에서 연수할 당시 한 흥미로운 연구를 접했습니다. 발바닥의 신경 말단이 뇌의 여러 부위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죠. 특히 용천혈 자극이 해마와 전두엽의 활성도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실제로 팔십구 세 최병철 할아버지의 사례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치매 진단을 받고 우울감에 빠져 계시던 분이었는데 매일 오 분씩 발 자극법을 실천하신 후 육 개월 만에 엠엠에스이 인지기능 검사 점수가 이십이 점에서 이십칠 점으로 상승했습니다. 가족들은 마치 젊어지신 것 같다며 기뻐하셨죠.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발바닥에 있는 소체라는 특별한 감각 수용체 때문입니다. 이 수용체들은 마치 우리 몸의 전기 스위치처럼 작용하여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전신의 신경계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러한 자극이 더욱 중요한데 발 자극이 뇌의 가소성을 높여 인지기능 저하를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발 자극의 누적 효과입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이, 삼 개월 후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매일의 작은 노력이 시간이 지나면서 큰 결실을 맺는 것이죠. 칠십오 세 박명자 할머니는 처음에는 아무런 변화를 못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삼 개월째부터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감소했고 육 개월이 지나자 이십 년 동안 달고 살던 진통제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지 않아요. 손주들과 공원도 걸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합니다. 발 자극법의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데 발바닥 자극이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잡아주어 혈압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육십팔 퍼센트가 발 자극법을 꾸준히 실천한 후 혈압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발 자극법이 기존의 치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에 약물 조절을 하셔야 하며 이 방법은 전반적인 건강관리의 한 부분으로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발 자극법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발바닥 자극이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긴장을 풀어주고 편안한 상태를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발 자극법을 하면서 숙면을 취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발바닥에 있는 소체라는 특별한 감각 수용체 때문입니다. 이 수용체들은 마치 우리 몸의 전기 스위치처럼 작용하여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전신의 신경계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러한 자극이 더욱 중요한데 발 자극이 뇌의 가소성을 높여 인지기능 저하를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발 자극의 누적 효과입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이, 삼 개월 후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매일의 작은 노력이 시간이 지나면서 큰 결실을 맺는 것이죠. 칠십오 세 박명자 할머니는 처음에는 아무런 변화를 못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삼 개월째부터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감소했고 육 개월이 지나자 이십 년 동안 달고 살던 진통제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지 않아요. 손주들과 공원도 걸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합니다. 발 자극법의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데 발바닥 자극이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잡아주어 혈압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육십팔 퍼센트가 발 자극법을 꾸준히 실천한 후 혈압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발 자극법이 기존의 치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에 약물 조절을 하셔야 하며, 이 방법은 전반적인 건강관리의 한 부분으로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발 자극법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발바닥 자극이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긴장을 풀어주고 편안한 상태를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발 자극법을 하면서 숙면을 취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발바닥에 있는 소체라는 특별한 감각 수용체 때문입니다. 이 수용체들은 마치 우리 몸의 전기 스위치처럼 작용하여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전신의 신경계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러한 자극이 더욱 중요한데, 발 자극이 뇌의 가소성을 높여 인지기능 저하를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발 자극의 누적 효과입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이, 삼 개월 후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매일의 작은 노력이 시간이 지나면서 큰 결실을 맺는 것이죠. 칠십오 세 박명자 할머니는 처음에는 아무런 변화를 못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삼 개월째부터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감소했고 육 개월이 지나자 이십 년 동안 달고 살던 진통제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지 않아요. 손주들과 공원도 걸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합니다. 발 자극법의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데 발바닥 자극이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잡아주어 혈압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육십팔 퍼센트가 발 자극법을 꾸준히 실천한 후 혈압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발 자극법이 기존의 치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에 약물 조절을 하셔야 하며 이 방법은 전반적인 건강관리의 한 부분으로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발 자극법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발바닥 자극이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긴장을 풀어주고 편안한 상태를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발 자극법을 하면서 숙면을 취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